안녕하세요. 지혜아빠입니다. 다사다난했던 2024년이 가고 새로운 희망의 2025년이 다가왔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하시는 업무 모두 성공하시길 빕니다. 저만이 아니고 모든 국민들이 특히 작년 12월 참 다사다난했죠. 저는 그것 말고도 개인적으로도 다사다난했고 마지막에 독감까지 걸려서 목소리도 안 나올 정도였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네요. 날이 추워지고 이제 퇴근 시간에는 해가 짧아져서 제법 깜깜해졌습니다. LPG 개조 후 1년간은 길들이는 시간이라 여겼고 이번 겨울이 제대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겨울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연비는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건 비단 LPG만의 문제는 아니고 휘발유차도 마찬가지라고 보고요. 거기에 휘발유나 LPG 값이 더 오르고 있어서 체감이 훨씬 더 되는 것 같습니다. 매 영상마다 출퇴근 구간을 보여드리고 있지만 날이 추워진 현재 연비는 8 정도 나오고 있고요. 예전 영상에서 5만원에 400에서 450km 정도 탄다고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400 정도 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충분히 만족하고 있고요. 다만 날이 추워지면서 가끔 실내에서 가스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봄이나 여름에는 그런 일이 없었거든요. 이 날씨의 문제인지 뭐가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것 말고는 별다른 이상은 없습니다. 저는 만일 개조한 LPG 쪽에 문제가 생기면 타 업체에서 재장착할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만큼 만족도는 높습니다. 물론 제 차가 뽑기 운이 좋아서 장착이 잘 됐을 수도 있어요. 차량 배기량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LPG 개조 괜찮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다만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을 때는 잘 알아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업체는 충분히 알아보고 그 업체에서 개조한 분들의 실제 후기도 보시고 시간이 되면 한 번쯤 찾아가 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저도 유튜브 홍보 영상만 보고 결정을 했는데 그 업체가 망했어요. 다행히 제 차는 아직 고장 없이 잘 타고는 있지만 고장나도 그동안 절약한 기름값으로 기술력 좋은 타 업체에서 재장착할 예정이라 큰 걱정은 없습니다.
LPG 개조 후 1년 이상 타보니 제가 밟고 다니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런지 몰라도 출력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유류비에서는 확실히 절감이 되는 걸 느끼고 있어요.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겠죠? 제가 느끼는 가장 큰 단점은 겨울철 시동이 불안하다는 겁니다. 휘발유 차처럼 일발 시동이 안되고 시동 걸고 엑셀을 조금 밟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목돈 들여 푼돈 아낀다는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건 생각의 차이이고요. 저는 카드로 무이자 할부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푼돈 아낀다는 생각보다 유류비 절감이 더 크게 와닿네요. 요즘은 예전 차들처럼 트렁크에 LPG 탱크를 넣는 게 아니고 스페어 타이어 있는 부분에 도넛형으로 탱크를 달기 때문에 트렁크도 휘발유차나 별다른 차이 없이 넉넉히 쓸 수 있습니다. 다만 LPG 전용차보다는 충전 속도가 조금 느립니다. 처음엔 이해가 안 갔는데 이용하다 보니 그럭저럭 적응이 되네요. 그리고 이번에 충전을 하면서 엔진 첨가제를 넣으면 출력이나 연비, 엔진 청소에 도움이 될까 싶어 불스 원샷을 넣으려고 했었거든요. 충전소에 들어가서 충전하기 전에 불스 원샷 하나 넣어주세요 하니까 그분이 가스 전용차가 아닌 개조차에는 못 넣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와서 인터넷으로 설명서나 사용 후기들을 보니까 개조차는 효과를 못 본다는 글들이 많고 제조사에서도 개조차에는 넣지 말라고 써놨더라고요. 저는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똑같은 LPG 통에다가 넣는 건데 왜 안 되는지 이해는 잘 안 되지만 전문가가 굳이 넣을 필요 없다고 그러니까 넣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LPG 개조를 해서 휘발유 LPG 겸용으로 쓸 수 있지만 휘발유를 다 비우고 LPG 전용처럼 타고 다닙니다. 어떤 분이 그렇게 해야 연료통에 유증기나 가스가 차지 않고 좋다고 하셔서 그 뒤로는 가스만 채우고 다닙니다. 혹시 이 부분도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듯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